안녕하세요, 대륙의 실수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것은 바로 이 흡착식 샤워기 걸이입니다. 자, 흡착으로 무언가를 거는 제품들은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다른 제품에 비해 조금 더 이제 크롬 메탈 도금이 돼 있고 조금 괜찮아 보여서 소개를 시켜드려요. 자, 우리가 샤워기를 쓸 때 보면 밑에다 걸을 때가 필요해요. 사실은 아이들이 있는 경우 높은데 손이 안 닿거든요. 그래서 밑에 하나 걸어주면 좀 필요하다고 느끼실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 때 <laughs> 이 제품을 활용하는 건데요. 자, 이건 어떻게 활용하는 거냐면, 자, 이걸 이렇게 당기게 되면 여기 흡착력이 발생을 해서 이제 안 떨어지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자, 저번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똑같이 휴대폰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꺾어주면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샤워기를 걸어갖고 이제 활용하는 제품이에요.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정말 필요한 순간에 유용하시게 될 겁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고객님 쇼핑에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